라면을 끓여서 참이슬 또 한 잔 먹어야지. 라면에는 또 참이슬이지. 너무 맛있어서 말이 안 나오네. 안녕하십니까, 버섯남자TV 박상규입니다. 오늘은 봉화촌농 소개 좀 하려고 합니다. 다름이 아니고 송이를 저희가 3대째 이어받아 하고 있는데, 제가 이제 채널 만든 이유는 송이버섯과 먹는 방법을 다양한 사람들이 공유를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앞으로 정보를 하나하나 벗겨 볼 테니까 많은 관심과 지지를 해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하십니까, 버섯남자TV 박상규입니다. 오늘은 지인께서 이 표고농장을 하시는데 놀러 왔지만은 표고를 먹어보라고 주시네요. 여기는 취사가 가능한 곳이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, 저희들은 이 혹시나 몰라서 이 소화기를 준비를 해놨어요. 표고버섯은 항상 저는 이제 신라면에 이어서 먹었는데 이 무파발에 이어서 먹으면 맛있다 해가지고 저도 한번 먹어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 시청자분들도 한번 드셔보시고 평가 한번 해보세요. Let's go! 표고라면을 끓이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라면 끓일 때 요 물 500ml 하나가 넣으면은 제일 낫습니다. 물 양도 제일 맞고 라면이 가장 맛있어요. 자, 물 끓을 동안 건더기를 넣고 수프도 넣고, 그리고 이 라면을 끓일 때 물을 끓여서 넣는 사람이 있고 그냥 바로 넣는 사람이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다가 저는 바로 넣습니다. 표고는 그게 이제 씻을 필요가 없고 요 밑에 꼽사리만 제거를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표고는 될 수 있으면은 칼을 쓰는 것보다는 이 손으로 찢는 게 더 나아요. 식감도 그렇고. 이 버섯 라면이 맛있어요. 보통 라면은 3분 30초, 40초 정도 이렇게 걸리는데 오늘 날씨가 춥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리네. 아유.
이 표고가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. 향이 좋네. 식감도 좋고. 이 버섯은 <clears throat> 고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향이 더 좋아요. 어? 야, 큰일 났다. 망했다, 망했어. 야, 이게 마지막에 였는 건데. 아, 무파발 수프가 두 개네. 세 개네. 아유, 신라면 보다가 한 개 더 있네. 자, 이제 라면이 뭐 끓을 때, 버섯은 될 수 있으면은 이 <clears throat> 푹 삶으면 맛이 없어요. 이렇게 끓을 때 라면을 위에다가 김만 싹 갔을 때 드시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한 번만 더 끓이면 돼요. 와, 식인다 찌개. 야, 이 날씨도 춥고 콧물도 질질 나고. 야, 이거 뭐 소주가 막 생각나는데. 아, 잠깐만요. 소주를 또 한잔 해야 되겠네. 소주 잠깐 갖고 오겠습니다. 소리 봐라. 아, 라면은 또 뚜껑이 뭐야 맛있지. 자, 버섯도 하나 넣고, 면은 또 면치기지. 맛이 괜찮네요. 신라면도 괜찮고 무파발도 괜찮고. 이 날 추운데 라면에다가 표고 넣고 소주 한 잔 죽입니다.
아, 라면은 먹어봤는데 이게 어느 정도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 돼. 왜냐하면은 이 수프를 <laughs> 아 참 아까 전에 이거 먼저 넣는 게 아니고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건데, 이 대기업에서도 이 참 연구를 많이 하고 돈을 많이 들여서 했는데 천지도 모르고 했지만은 망했습니다. 앞으로 절대적으로 시키는 도 해야 되지 내 이미지도 했다가는 큰일 나니까 꼭 명심하십시오. 저도 오늘 느꼈습니다. 버섯남자TV 박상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